초보섬 마을에는 뉴비란 아이가 살고 있었답니다. 하지만 어느 날부턴가 뉴비는 화가 난 상태가 되었답니다. 우리 함께 그 이유를 살펴보러 가볼까요?
아이 18 캡 짜증나네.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딴 짓을 한 거지? 후 열받으니까 다른 섬 가서 좀 풀고 오자. 아, 생각만 해도 꼴받네.
뉴비는 그렇게라도 화를 풀지 않으면 살 수 없었답니다.
아, 야 열받아 18거상 아우.
그렇다면 뉴비가 이렇게 돼버린 이유는 무엇일까요?
아우 18.